오늘은 물고기 속의 요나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어, 요나에 대해서 벌써 세 번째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어떠신지요? 좀 불편하지는 않으십니까? 네, 절레절레 흔드시는데 불편하시라고 드린 말씀인데, 요나는 주님, 주님의 그 말씀, 너는 니느웨로 가라라는 그 명령 앞에서 도망치려고 이렇게 시도를 했습니다. 어, 그가 욥바에서 다시스로 가게 되면서 어느 정도 그것이 뭐 성공하게 되는 것처럼 보였지만 결국 그는 선원들의 손에 이끌려서 바다에 빠지게 되었던 것이죠. 어, 뭐 이렇게 이야기가 끝났어도 전 되게 좋았을 것 같아요. 하나님한테 순종하지 않으면 바다에 던져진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러면 되게 쿨하고, 아, 하나님한테 까불면 작살나는구나, 뭐 이런 교훈도 마음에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말입니다. 어, 이 요나서를 쓴 이 글쓴 이가 혹은 이 글을 우리에게 전달해주고 싶어하는 사람이 그것만으로 끝이 아니라는 것을 얘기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십칠 절에, 그러니까 일 장 십칠 절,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바로 전절이 이렇게 끝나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삼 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하나님도 참 자비로우시죠. 그렇게 이야기가 다 끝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 요나를 위해 큰 물고기를 예비하셨다라는 것이죠. 이 세 번째 장면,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게 된 요나의 이 장면 역시 여호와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셨는가로 시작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장면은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 장면은 이 장, 이 장의 시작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그 도망치고 있는 요나를 향해 폭풍우를 보내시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세 번째, 오늘 본문에는 큰 물고기를 요나를 위해 준비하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요나서의 장치로 준비되어 있는 그, 그 글쓴이의 장치가 보이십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이 하나하나씩 준비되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꾸준히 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요나를 향한 하나님의 행동은 제 개인적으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좀 그렇게 마음에 와닿지 않습니다. 저 같, 저 같았으면 그냥 요나가 그냥 물에 빠져서 그냥 아, 돌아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말이죠. 바다로 던지는 것은 결국 죽음의 자리로 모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불순종한 하나님의 선지자 요나를 위해서 커다란 물고기를 준비하도록 했다라는 겁니다. 무엇입니까? 여전히 하나님의 계획은 끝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오늘 읽었던 이 이 장 일 절로부터 십 절의 요나의 기도를 통해서 이 기도가 단지 그냥 요나 한 명이 자신의 마음을 돌리는 회개의 어떤 그런 모습이 아니라 이 공동체를 위한 목적으로 기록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주에도 잠시 제가 그렇게 말씀을 나눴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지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하기보다 마치 저 세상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전달해주고 있는 편지와 같다라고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내부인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져야 될 어떠함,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져야 될 어떠한 모습과 자세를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해 기록되고 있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즉, 오늘 이 요나의 기도 안에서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읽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기도는 밑바닥으로 완전히 떨어져 있는 상황에 처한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바닥에 바닥을, 실패에 실패를, 잘못에 잘못을 거듭한 사람들에게 주는 메시지라는 겁니다. 이 장 일 절이 이렇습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주 하나님께 기도드리며. 이제 우리는 요나가 저 거대한 바다 생물 뱃속에서 그 뱃속에 갇혀서 주님께 기도하는 모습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당연하다고 생각되십니까? 여러분, 주님의 낯을 피해서 도망하던 요나가 배가 파도와 폭풍에 흔들려 깨질 것이 됐을 때도 기도하지 않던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드디어 기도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럼 박수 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무도 안 치시는군요. 아, <laughs> 그래도 진짜 치라는 건 아닌데 우리가 요즘 잘 안 맞다, 그죠? 아닙니다. 잘 맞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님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선지자 요나가 깊은 바닷속 거대한 물고기 뱃속에서 비로소 하나님을 찾습니다. 이 모습 속에서 저 또한 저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평소에는 잘 몰라요. 근데 힘들어야 돼요. 내가 좋아하던 애가 나를 좋아하지 않아 봐야 기도하고요.
중요한 시험이 앞에 있어봐야 기도합니다. 그 전날까지 정말 열심히 놀아놓고 하나님 아는 것만 나오게 해주세요 막 기도하고, 취업을 앞두고 학교의 시험을 앞두고 어떤 인간의 내가 도저히 어떻게 해결할 수 없는 것 그 같은 그런 문제들 앞에서는 우리가 기도를 하죠. 어쨌거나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건 긍정적입니다. 하나님을 많이 찾으십시오. 아멘 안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을 많이 찾으십시오. 어떠한 상황이라도 일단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이 절의 말씀, 내가 고통스러울 때에 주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셨습니다. 안 고통스러울 때 불렀어도 대답하셨을 겁니다. 예. 내가 스올 한가운데서 살려달라고 외쳤더니 주께서 나의 호소를 들어주셨습니다. 왜 스올 같은 지옥이라고 하는 곳에 떨어지기, 떨어지기 전에는 하나님을 찾지 않았을까요? 살만했나 봅니다. 내가 스올 한가운데서 살려달라고 외쳤더니 주께서 나의 호소를 들어주셨습니다. 자신이 처한 상황을 지금 고통의 상황으로 표현합니다. 이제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죽음의 영역으로 자신이 떨어졌음을 실감했다는 것이죠. 스올, 지옥 같은 상황에서 도저히 희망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최악의 상황에서 요나는 자신에게 응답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제서야 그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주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셨음을 그제서야 기억해내는 것이죠. 고통 속에서 스올에서 부르짖을 때 주님이 들으셨습니다. 그렇게 주께 고백합니다. 맞습니다. 주님, 우리의 고통 속에서 우리가 부르짖을 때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인생이 지옥 같고 스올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그런 좋은 분이십니다. 아멘. 뒤늦은 기억인 것 같고 뒤늦은 고백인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나는 지금 다시 한번 주님이 자신의 인생에 행하셨던 것을 기억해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가증스러운 자세라고밖에 볼 수 없지만, 하지만 저희의 인생이 이 요나의 지금 이 기도와 그렇게 다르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편안하게 살 때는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기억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근데 그러면 하나님께서 마치 우리에게 고통을 주시고 우리를 지옥에 떨어뜨리시는 것이 하나님을 찾게 하게끔 그렇게 만드시는 거, 그렇게 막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무슨 고통이 내게 찾아오면 아, 하나님 나한테 기도하라 하시나 봐. 무슨 지옥 같은 정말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상황이 찾아와서야 아, 내가 요즘 예배를 안 드렸더니, 그런 하나님 아니시지 않습니까? 지금 이 지옥 같은 상황, 이 고통스러운 상황을 누가 만들어냈습니까? 요나 스스로 만들어낸 거 아닙니까? 그런데 왜 자신이 했던 잘못에 대해서는 일구일원도 없으면서 하나님은 나의 구원자라고만 고백하고 있을까요? 조금 더 기도를 살펴봅시다. 주께서 나를 바다 한가운데 깊음 속에 던지셨습니다. 큰 물결이 나를 에워싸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내 위에 넘쳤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죠. 사 절, 내가 이르기를 주의 눈앞에서 내가 쫓겨났어도 내가 반드시 주님이 계신 성전을 다시 바라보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요나를 쫓아내신 적이 있습니까? 성경 앞을 찾아보십시오. 하나님은 오히려 정중하게 요나에게 부탁했습니다. 너는 니느웨로 가서 크게 외쳐라. 요나는 지금 하나님이 하신 일을 매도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의 눈앞에서 쫓겨났어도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도망하고 있는 요나를 향해 하나님이 가지시는 마음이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저런 찢어 죽일, 내가 너를 물속에 집어넣고 내가 너를 물속, 물고기 뱃속에 집어넣어서 너를 괴롭혀야겠어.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이신 것 같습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그런 분 같게 느껴지십니까? 저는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그, 진짜 그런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라면 우리가 하나님을 신앙하는 것에 대해서 좀 고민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기 말을 안 듣는다고 고난 속에 집어넣어 버리고 물, 바닷속에 집어 던져버리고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 동안 단식하게 만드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십니까? 왜 대답을 못 하십니까? 웃으면서 얘기할까요? 그런 하나님처럼 보이십니까? 아니죠. 아니잖아요.
저는 이 요나의 기도가 얼마나 말도 안 되는 기도인지를 여러분하고 얘기하고 싶은 겁니다. 하지만 참 말도 되는 말들로 적혀 있습니다. 이 기도의 이중성이 보이십니까? 하나님은 모든 우리가 어둠 속, 고통 속에, 우리가 지옥 속에 있을 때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다라고 우리는 당연히 그렇게 고백하고 아멘합니다. 그런데 지금 요나가 이 기도를 할 수 있어서, 요나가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런 기도를 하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심지어 하나님을 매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마치 이 상황을 만들어낸 게 하나님인 것처럼 하나님께 대들고 있지 않습니까? 오 절, 물이 나를 두르기, 나의 모든 영혼까지 물이 두, 두른 것 같고 깊음이 에워쌌고 바닷풀이 내 머리를 휘감았답니다. 물고기 뱃속이니까 그렇겠죠. 나는 땅속 맷뿌리까지 내려갔습니다. 땅이 빗장을 질러서 나를 영영 가두어 놓았습니다. 여러분의 말씀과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이거 제가 표, 표준 새번역을 지금 읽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주 하나님 주께서 그 구덩이 속에서 내게 생명을 주시고 나를 건져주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이게 지금 막 왔다 갔다 하는 상황 같지 않습니까? 내 목숨이 힘없이 꺼져갈 때에 내가 주님을 기억하였더니 나의 기도가 주께 이르렀으며 주님 계신 성전까지 이르렀습니다. 헛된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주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저버립니다. 하지만 나는 감사의 노래를 부르며 주께 희생의 제물을 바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서원한 것은 무엇인지 지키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구원은 오직 주님께로부터 옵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습니다. 라고 기도의 끝이 딱 나죠. 이 약간 그거 공익 광고 같습니다. 막 광고가 나온 이후에 무슨 무슨 뭐 무슨 뭐 딱 카피라이트 한 개 딱 뜨지 않습니까? 요나의 기도의 끝에 카피라이트가 딱 뜨죠. 구원은 오직 주님께만 있습니다. 오늘 기도를 통해, 이 요나의 기도를 통해 어, 함께 나누고 싶은 첫 번째는, 여러분, 일단 우리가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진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절망 가운데 살아나는 것, 우리가 스올 가운데 고통 가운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이 바로 기도라고 어, 오늘 말씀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요나의 기도는 읽으면 읽을수록 이 글을, 이 기도를 묵상하는 우리에게 불편함을 줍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구원은 오직 주님께로부터 옵니다 라고 하는 말은 이 히브리어로 원어를 쓰면 예수아타 레아웨라는 것입니다. 예수아타 레아웨. 뭔가 비슷한 이름, 많이 많이 듣던 이름 두 개가 들었습니다. 예수와 야훼가 들어가 있습니다. 공동체를 향한 이 기도의 마지막에 주께서 구원하신다는 일종의 표어로 맞춰진 것입니다. 마치 교회 앞에 붙여져 있는 그런 주제처럼 이 설화적인 이야기의 어떤 그 이야기의 내용을 잠시 멈추고 마치 무슨 교훈처럼 캠페인이 딱 뜨고 있다는 거죠. 오월의 캠페인, 힘내라 엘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죠. 기억해야 되는 것. 여러분, 구원이 무엇입니까? 구출받다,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여러분, 구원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구원이 어떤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구원에서 이야기할 때 구원을 말하면 가장 맨 처음 떠올리는 이미지가 죽어서 천국 가는 것입니다. 그렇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우리가 우리 이 땅에서의 모든 일생을 마치고 죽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는 것, 그것을 우리는 구원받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이 구원은 그런 의미로만 쓰여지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 구석구석을 살펴보면 구원받았다는 내용이 언제, 사, 언제 사용되지냐? 여러분, 보지 못했던 사람이 앞을 보게 될 때 그가 구원받았다고 합니다. 걷지 못하는 자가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걷게 되었을 때 그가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빚을 갚을 돈이 없어 자신의 자식이 팔려가게 된 상황에 놓이는 그 여인, 그 여인을, 그 여인이 하나님의 선지자를 만나서 그가 회복되게 되었을 때 성경은 그 여인에게 구원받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은 단지 죽어서 천국 간다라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영역에서 혹은 내가 내 삶에 닥쳐있는 환경에서 나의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것, 하나님의 손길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것이 바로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단지 죽어서 천국만 가는 저 멀리에 있는 것이 구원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실제로 내 삶의 문제가 하나님 앞에 해결되어지는 것, 나의 죄의 문제가, 내 안에 있는 악한 것들이, 혹은 내 삶에 있는 이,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꽃을 피우기 위해 내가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거기에 걸림대들, 걸림돌이 되는 것들이 하나하나 해결되어지는 것, 여러분, 그것이 바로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구원을 뜻하는 히브리어가 바로 예수와 예수라는 것입니다.
한 천사가 마리아에게 그녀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선포하고 그 이름을 예수하라 하지 않습니까? 예수, 구원, 자기 백성을 죄에서, 삶의 문제에서 구원할 자, 회복시킬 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를 이 요나의 기도의 맨 끝에 위치시키고 있다라는 것은 이 기도가 단지 어떤 요나의, 요나가 회개하면서 하는 기도라기보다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가 다시 한번 하나님을 기억하며 해야 될 기도라는 것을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이 본문의 기도에서 이것이 요나의 기도라고 한다면 너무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종종 이 요나의 이 장의 이 기도를 보면서 사람들은 요나가 회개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게 아마 많이 배우셨을 것 같습니다. 예, 저는 그렇게 볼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들 중에 보면 어, 불법을 행하는 자들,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사람들은 어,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지만 나는 하나님께 서원했으니 내가 이제 하나님께 내 서원을 갚겠습니다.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팔 절과 구 절을 보면 그런 말씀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기도에서 요나가 이 기도를 했다면 불편함이 너무 많은 것이죠. 왜냐? 여러분, 회개는 기도가 아닙니다. 회개는 삶인 것이죠. 세상도 이것들을 알고 있습니다. 밀양이란 영화를 혹시 보셨습니까? 워낙 옛날 영화라서 보셨을지 모르겠는데요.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밀양. 범죄자가 자기 혼자 회개하고 돌아와서 마치 자기가 모든 죄를 용서받은 것인 양 행세하는 그런 모습. 회개는 기도가 아닙니다. 회개는 삶인 것이죠. 요나가 결국 이 기도를 통해 세상으로 다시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요나가 니느웨로 가서 했던 일은 무엇이었느냐? 제가 왠지 이 사 절과 오, 그러니까 이 뒤에 삼 절, 삼 장과 사 장 내용은 여러분과 나눌 기회가 없을 것 같아서 지금 다 말, 미리 말씀드리는 겁니다. 더 이거 요나 갖고 얘기하면 여러분 속 답답할 것 같아서요.
이 니느웨라는 성읍은 여러분, 사람이 걸어다니면 삼 일 동안 돌아다녀야 되는 거대한 성읍이었습니다. 제가 지난, 지지난 코로나 기간, 어, 무엇, 그러니까 어떻게든 좀 운동은 하고 싶은데 이게 뭐 사람들과 만나서 운동하면 안 되면 뭐 할까 해서 고민하다가 자전거를 좀 탔습니다. 그래서 일박 이일 동안 제주를 한 바퀴 돌았습니다. 제주 한 바퀴가 이백삼십 킬로미터 되더라고요. 그래서 자전거로 딱 도는데 안타깝게도 둘째 날 비가 와가지고 제가 성산에서 멈췄습니다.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백팔십 킬로미터 정도를 탔는데, 여러분 걸어서 삼 일 길이면 여러분 어마어마한 크기라는 거거든요, 도시가. 그런데 요나가 어떻게 합니까? 이게 여기서 보면 여기가 회개를 했다면 하나님께서 완전히 돌아간 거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그가 삼 일 동안 돌아다니면서 니느웨 구석구석 가서 외쳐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요나가 어떻게 합니까? 성경이 정확하게 꼽아줍니다. 니느웨는 삼 일 길 동안 돌아다녀야 되는데 요나는 하루 동안 외쳤답니다. 억지로 순종했네요. 거의 순종했네요. 죄송합니다. 거의는 백 퍼센트가 아니죠. 그 요나가 이제 어떻게 합니까? 성문 밖으로 나가서 니느웨 성읍이 망할 것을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니느웨에 어떻게 하는지 보려고 그가 성 밖에 나가서 그것을 구경하고 있었다, 성경은 얘기합니다. 그리고 니느웨가 어떻게 됩니까? 그 하루, 요나가 하루 외친 것 때문에 그 성, 모든 성에 있는 사람들이 회개합니다. 그들이 죄를 더 뒤집어 쓰고 나와서 우리가 잘못했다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마음에 원하셨던 대로 그 니느웨를 멸절시키지 않으시고 그들의 회개를 받아주시는 거죠. 자, 그러니까 요나가 어떻게 합니까? 사장에 나옵니다, 여러분. 요나가 여호와께 성을 냈다 합니다. 여러분, 회개는 기도가 아니라 삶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이 장의 이 기도가 과연 요나의 회개의 기도입니까? 천만의 제시언. 요나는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순종을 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거의 순종했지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돌아보고 싶습니다. 요나가 기도를 마쳤을 때 물고기가 땅에다가 요나를 토해냅니다. 얼마나 여러분, 우리가 언제 토합니까? 속이 불편할 때 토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요나의 삶이 역겨웠으면 지은이가 토해냈다.
여러분, 우리가 혹시 다른 사람이 토해낼 만한 삶을 살고 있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세상 속에 들어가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가치를 드러내는 자들로 살아내야 되는데, 혹시 이 교회가 세상이 토해내고 싶은 교회가 돼 있지는 않을까요? 거룩하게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우리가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을 높여드리겠다 말하며 모든 영광과 찬송받으실 분이 하나님이라 고백하면서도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우리의 삶의 중심에 과연 여러분이 부르시는 찬양만큼, 여러분이 들으시는 기도만큼, 여러분이 매일처럼 묵상하고 있는 그 말씀만큼 어떻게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 회개는 기도가 아니라 삶입니다. 여러분, 찬양은 노래가 아니라 삶인 것입니다. 예배는 잠시 모였다 흩어지는 것이 아니라 삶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예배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살아야 될 삶이 무엇일까요? 예배가 삶이라면 막 매일처럼 막 찬송하면서 막 <laughs> 버스 타고 가면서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약간 이건 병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매일 기도해야 된다고 계속 방언으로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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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겠습니다. 네. 마, 말, 말씀 계속 보면 좋겠습니다. 막 수업 시간에 성경 펴놓고 막 말씀 보고 막 설거지할 때 옆에 말씀 틀어놓고, 아, 그래도 아, 이것은 저는 지금 그런 행동들을 어, 웃긴 것이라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 진짜 하나, 우리가 이 세상 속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배하고 찬송하며 기도하며 산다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너는 저 니느웨로 가서 크게 외치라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에 그 삶을 살아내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직장으로 보내셨다면 그 직장 속에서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을 하며 잘못, 잘못된 것들과 싸워가고 혹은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을 규합해서 하나님의 사람들로 함께 한 가치를 누리며 살아가게 하는 것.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내신 학교로, 여러분을 보내신 학원으로, 혹은 여러분을 보내신 그 가정 안에서 여호와의 말씀을 드러내고 여호와의 뜻이 무엇인지 참 아들로, 참 딸로, 참 학생으로, 참 직업인으로, 무엇보다 이 세상에 가장 필요한 시민으로 살아가는 것, 여러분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예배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요나의 말씀을 정리하며 간절히 부탁드리는 것은 그것입니다. 우리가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자들 아니라 이 세상이 토하지 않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로, 그리고 때론 이 세상이 잘못하고 있을 때 과감하게 분연히 일어나 그가 나와 원수일지라도 그가 악한 자일지라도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말해줄 수 있는 그런 좀처럼 보기 힘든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